다 같이 매일 드리는 기도 드리심으로 이월 십이일 목요일 새벽기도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창조주 하나님, 만물을 새롭게 하시고 새날을 허락하심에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주께서 베푸신 은혜를 따라 살아가기 원하오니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특별히 힘겨운 하루를 견디고 있는 이들을 감싸주시고 낙심한 이들에게 하늘의 소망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대한민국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 땅 위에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가 흐르게 하옵소서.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저희 교회의 신앙 지도 원칙인 경건한 복음주의 신앙의 육성, 성서적 생활 윤리의 훈련, 교회 연합 정신의 구현, 세상에서 하나님 공의의 실현을 위해 힘쓰게 하옵소서. 모든 교역자들과 성도들이 성령님으로 충만하게 하시고 각자의 자리에서 복음의 증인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이십삼 장, 찬송가 삼백이십삼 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푸른 바다 나선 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악어 골짜 비늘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돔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않고 찾아가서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닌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천대 십자가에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빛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아멘.
오늘 오이코스 본문은 민수기 일 장과 이 장의 말씀입니다. 그 중에서 오늘 이 새벽에는 민수기 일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 민수기 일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약성경 백구십삼 면에 있는 민수기 일 장 일 절과 이 절 두 절의 말씀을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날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각 남자의 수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 명수대로 계수할지니. 아멘. 오늘도 하루의 첫 시간 주님의 성전에 나오셔서 예배의 제단을 쌓으시는, 또 원근 각처에서 또 방송을 통하여서 예배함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우리 영락의 모든 성도님들에게 말씀 가운데 임재하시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들과 동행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크고 놀라우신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오늘부터는 이제 레위기 말씀에 이어서 민수기 말씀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방금 읽었던 민수기 일 장 일 절에 보면은요, 민수기가 시작하고 있는 이 시간적인 배경을 말씀하고 있지요. 둘째 해, 그러니까 출애굽한 지 출애굽 이 년 이월 일일이 민수기 일 장의 시간적인 배경이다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했던 날짜가 출애굽 일 년 일월 십사일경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고 난 뒤에 일 년 정도의 시간이 지금 지나서 민수기의 이야기가 시작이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성경을 살펴보면 이 일 년의 시간 동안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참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을 보면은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 도착한 때가 출애굽 일 년 삼월경이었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때 시내산에 이 모세가 올라가게 되어서 십계명을 비롯한 하나님이 주시는 율법을 받게 되지요. 그 시내산에서 받은 율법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레위기 말씀이 반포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그 율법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방법대로 광야를 지나는 동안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이동식 예배 처소, 성막이 이제 완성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성막이 만들어진 데에 이어서 이제 본격적으로 가나안 땅을 향해서 출발하기에 앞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준비시키시는 이야기가 민수기에 기록되어져 있어요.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준비시키시나요? 우리 이 절 말씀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각 남자의 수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 명수대로 계수할지니, 이스라엘 백성들의 사람들의 수를, 숫자를 파악해라. 인구조사를 시키시는 것이에요. 그런데요, 여러분이 인구조사는 단순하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몇 명인지 살펴보자 라고 하는 그런 측면이 있는 것이 아니라 삼 절에 인구조사를 시키시는 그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우리 삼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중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너와 아론은 그 진영별로 계수하되. 아멘. 인구조사의 목적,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 무엇인가요? 다름 아니라 전쟁을 준비하시는 인구조사를 하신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오늘 집에 돌아가셔서 오늘 오이코스 본문인 민수기 이 장을 이제 보시면은요, 이제 인구조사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열두 지파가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어느 자리에서 서 있어야 하는지, 어떤 자리에 배치되어야 하는지를 이 장에서 말씀을 하시면서, 그리고 그 배치된 진영별로 어떻게 이동하는지를 말씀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리켜서 군대라고 하나님이 직접 말씀을 하기 시작하세요. 이 장 팔 절에서부터 군대다 말씀을 하세요. 여러분, 이 내용들을 모두 다 종합을 해보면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애굽 땅에서 사백삼십 년 넘게 노예 생활로 고통당하고 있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 땅에서 출애굽 구원을 해주시고, 이제 그들을 더 이상 노예가 아니라 가나안 땅을 차지하기 위한 거룩한 하나님의 군대가 되게 하신다라는 것이에요. 오래된 애굽 땅에서의 그 노예 근성을 다 씻어버리시고 하나님의 명령에 절대적으로 복종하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거룩한 하나님의 군사로 변화시켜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하나님의 뜻, 이스라엘 백성들을 거룩한 하나님의 군대로 만드시는 하나님의 뜻을 위하여서 오늘 광야에서 준비시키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우리가 이것을 기억해야 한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이죠.
오래, 오래도록 세상 속에서 젖어있는 세상의 죄악, 세상의 때, 때들을 모두 다 씻어버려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날마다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만들어 가시는 분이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기 위하여서 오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우리를 준비시키고 계시는 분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제가 이천십구 년도에 이곳 영락교회에, 우리 교회에 부임을 하게 되었는데요. 이천이십 년도에 재직부서 가운데 새가족부로 보직을 받았습니다. 제가 사실 이천십 년도에 목사 안수를 받고 약 십 년 동안, 이천이십 년까지 한 십 년 동안 교회를 섬기면서 한 번도 해보지 않았던 사역이 바로 새가족부 사역이었어요. 그래서 그동안 저는 사실 새가족부 사역은 저와는 좀 맞지 않다, 할 수만 있으면 좀 안 하고 싶다라고 하는 그런 좀 교만한 생각을 갖고 있었습니다. 저는 신앙의 초신자들보다는, 새가족분들보다는 이미 좀 신앙이 있으신 분들, 이미 좀 성경을 잘 알고 계시는 분들, 교회를 오랫동안 다녀오신 분들, 이분들을 대상으로 훨씬 더 사역을 잘 하는 것 같다라고 하는 그런 교만한 생각을 그때 제가 가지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십 년도에 교회가 그렇게 명령을 하시니까 어떻게 해야 하나요? 순종하면서 새가족부를 맡아야 하지요. 그래서 새가족들을 대상으로 이제 새가족 교육을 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때 이천이십 년부터 코로나가 터지지요. 제 기억으로 이월 마지막 주 사부 예배 때 우리 교회가 문을 닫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교회에 오셨던 분들을 댁으로 돌려보내시고 큰일이 났다, 비상이 났다 해서 문을 닫았던 그 기억이 있어요. 코로나가 터지면서 이제 또 비대면 영상으로 새가족 교육을 준비하는 일들을 했었습니다. 그런데요, 여러분, 제가 그때 새가족 교육을 준비하면서 가장 많이 했던 고민이 어떤 거였냐 하면, 새가족분들 가운데 이미 교회를 다니고 계시다가 오신 분들도 계시지만 정말로 처음으로 믿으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어떻게 이분들에게 새가족 교육을 쉽게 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우리 새가족 교육 교재에 이런 질문과 답이 있거든요. 어, 이런 질문입니다. 왜 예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구원자이십니까? 답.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그런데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이 정답은 성경을 잘 알고 있는, 또 성경의 권위를 인정하고 있는 기존 신자분들에게는 충분한 정답이 될 수 있지만, 아직 성경이 무슨 책인지도 모르고 또 성경의 권, 권위를 인정하기 싫어하는 그런 초신자 분들에게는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로 예수님이 유일한 구원자라고 말씀하는 이 대답은 좀 설명하기 어려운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이분들에게 더 쉽고 더 이해가 되게 이런 진리들을 전할 수 있을까, 이런 고민들을 좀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요, 새가족부 삼 년이 그렇게 지나가게 되고 이제 또 저에게 무슨 명령이 떨어지냐 하면 북한 선교부로 가라고 하시는 것이었어요. 제가 우리 자유인 예배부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자유인 성도님들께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요, 정말로 여러분, 자유인 여러분들에게 정말로 죄송하지만 저는 제가 북한 선교부를 맡으리라고는 지금까지 한 번도 생각을 해보지 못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영락교회에 와서 북한을 위해서, 통일을 위해서 기도하고 했지만 북한 선교의 일은 저와는 상관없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그런데요, 이천이십사 년 일월 첫 번째 주일 자유인 예배부에서 탈북하신 우리 자유인 성도들이 함께 모여서 그 자유인 예배를 처음 드리고 나서 제게, 제가 받았던 인상이 무엇이었냐 하면, 아, 이분들은 북한에서 오신 새가족들이시구나라는 것이에요. 이분들은 제가 그동안 삼 년 동안 만났던 우리나라의 새가족들보다 더한 새가족들이셨어요. 예배 순서가 무엇인지, 왜 예배를 드려야 하는지, 이 땅에 있는 대한민국의 많은 그런 초신자 새가족들보다 더한 새가족이 이분들, 북한에서 오신 새가족분들이시구나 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죠. 그러면서 또 깨닫게 되는 것이에요. 아, 하나님께서 이분들에게 복음을 잘 전하게 하시려고, 이분들에게 더 쉽게 더 이해가 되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지난 삼 년 동안 나를 새가족부에서 훈련을 시키셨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런, 이렇게 준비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느껴지고 깨달아지니까요, 요즘은 이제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하실 일을 기대가 되는 것이에요. 자유인 예배를 이제 한 삼 년째 섬기니까요, 어떤 기분이 드냐 하면 정말로 자유인 예배가 영락교회 안에 있는 작은 기-, 개척교회 같은 느낌이 들어요. 한 백오십 명 정도가 모이는 작은 개척교회 느낌이 듭니다. 어린 아이들도 한 열 명 정도가 나오고요. 작지만 청년부도 있고요. 매주는 아니지만 꾸준히 새가족들도 오시고 하면서 정말로 작은 교회를 목양하고 있는 그런 기분이 드는 것이에요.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또 생각하게 되는 거죠. 와, 앞으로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예배 공동체를 맡기시려고, 어떤 예배 공동체로 나를 보내시려고 이렇게 또 자유인 예배부에서 나를 준비하고 계시나, 훈련시키고 계시나, 이런 생각이 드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오늘 민수기 일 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준비하고 계시는 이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천이십육 년 이 대한민국 땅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 또한 준비하고 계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하신 뜻을 위하여서 그 거룩한 뜻에 합당한 모습으로 살아가도록 우리를 만드시기 위하여서 우리를 오늘도 조금씩, 오늘도 하루만큼씩 다듬어 가시고 빚어 가시는 그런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간절히 바라기는 그 하나님을 믿으시고 하나님의 준비하심에 우리를 온전히 내어 맡기는 거룩한 성도, 하나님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렇게 준비시키실 때에 그 공간적인 배경, 민수기에서 말씀하고 있는 그 공간적인 배경은 어디입니까? 우리 다시 한번 일 장 일 절 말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 해 둘째 달 첫째 날에 여호와께서 시내 광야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멘. 하나님께서 그 백성을 만들어 가시는 곳 바로 광야라는 것이에요. 사실 우리가 함께 읽고 읽는 이 구약의 성경의 이름이 민수기이지요. 사실 이것은 이 책의 일 장과 또 뒤에 이십육 장의 두 번에 걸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인구 조사가 나오기 때문에 처음에 히브리어로 기억, 기록된 이 히브리어 구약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하는 이 칠십여 명의 사람들이 헬라어 성경으로 번역하면서 두 번의 인구조사가 나오기 때문에 이 책의 이름을 헬라어로 숫자들이라는 이름으로 이 책의 제목을 붙이는 것, 것을 기원해서 지금 우리 성경도 민수기, 숫자를 뜻하는 민수기가 되었어요. 그런데요 여러분, 히브리 원어 성경의 이 책의 이름은 다릅니다. 원래 이 구약 성경의 이름은요, 일 절에 나오는 광야에서가 책 제목이었어요. 히브리어로 베미드바르, 광야에서가 민수기의 원래 히브리 원어 성경의 원 제목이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민수기가 어떤 책이냐 하면은요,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그의 백성들을 이끌어 가시는 이야기예요. 광야에서 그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만들어 가시는 이야기예요. 광야에서 백성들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이야기인 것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때로는 불, 원망하고 불평하고 또 넘어지면서 광야에서 하나, 그 하나님 말씀하신 축복의 땅 가나안 땅에 도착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길밖에는 없구나, 이것을 깨닫게 되는 이야기가 이 민수기의 이야기인 것입니다. 여러분, 어제 제가 운동을 하면서 어느 찬양팀의 새로운 찬양 앨범을 듣다가 그 찬양을 듣다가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그 찬양의 멜로디가 너무 아름다워서 놀랐고요. 두 번째는 그 찬양 제목에 또 한 번 놀랐습니다. 찬양 제목이 뭐였냐 하면은요, 담대히 고난을 받으리였어요.
와, 대단한 신앙 고백 아닌가요? 찬양의 가사 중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담대히 고난을 받으리 하늘의 소망을 두고서 부르신 소명에 충실한 자에게 반드시 고난 있음을 기뻐하리라. 이 부분에선 좀 무섭지 않습니까? 반드시 고난 있음을, 반드시 광야의 길이 있음을 내가 기뻐하겠습니다 하는 고백인 것이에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본능적으로 고난의 시간을 무서워하지 않나요? 할 수만 있으면 광야의 시간을 좀 피하고 싶어 하는 것이 우리들 아닌가요? 그러나 광야의 시간을 피하고 싶어 하는 우리들이 기억해야 하는 그 사실, 오늘 민수기에 나와 있는 하나님의 뜻, 내가 걷고 있는 그 광야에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가 걷는 그 광야의 시간을 통하여서 나를 다듬어 가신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애굽에서의 그 노예 근성이, 내 안의 추악함, 내 안의 교만함, 이 세상 속에서 물들어 있는 나의 모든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시는 그 모습들이 그 광야의 시간을 통하여서 다 빠져나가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광야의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크신 계획 안에서 나를 준비하고 계신다라는 것, 나를 만들어가고 계신다라는 그 사실, 우리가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영락의 성도 여러분, 혹시 지금 나의 삶의 자리가 광야인 것처럼 여겨지시는 분 계시지는 않으신가요? 오랜 광야의 시간이 끝나지 않으셔서 힘들어하시고 낙심하시고 또 오늘 이 새벽에도 기도하고 계시는 분 계시지 않으신가요? 광야의 시간 속에서 살아계신 하나님께서 우리들과 함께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광야의 시간 속에서 내가 더 기도하는 사람으로, 내가 더 예배하는 사람으로, 내가 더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으로, 하나님이 바라시는 영적인 군사로 다듬어져 가고 계시는 줄로 믿습니다. 광야 속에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대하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시면서 담대히 광야 속으로 들어가는 그런 우리들 모두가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닥쳐오는 광야의 시간을 통하여서 우리를 다듬어 가시고 우리를 만들어 가시고 우리 안에 있는 애굽에서의 노예 근성을 다 씻어내 주시는 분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광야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만 홀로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동행하며 그들과 함께 걸어가시며 그들을 보호하시고 눈동자와 같이 지키시는 분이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이 대한민국을 살아가는 우리 영락교회 성도들, 주님 우리의 삶의 자리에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며 우리를 빚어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때론 광야의 시간을 통하여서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빚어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계심을 신뢰하며 그런 하나님의 계획하심을 우리가 더 굳게 붙잡으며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저희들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광야의 시간을 보내고 계시는 영락의 성도님들 계시다면 광야의 시간이 끝나지 않아서 낙심하고 힘들어하고 그리고 힘든 마음으로 눈물 지으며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들이 있다면 주님 그들의 마음을 보듬어 주시고 그들의 인생 가운데 살 길을 열어주시며 주님 얽히고 설켜 있는 많은 문제들 가운데 주님께서 해결책이 되어주시고 그 모든 문제들 주님께서 친히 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믿음의 자녀들 하나님 복 내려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청소년, 청년의 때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는 귀하고 복된 인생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평생에 하나님을 예배함을 기뻐하며 찬양하며 하나님께 기도하고 간구하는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보다 더 대단한 하나님의 일꾼, 하나님의 군사들 되게 하여 주시어서 이 어둡고 험난한 세상 속에서도 하나님과 동행하며 세상 속에서 승리하며 나아가는 영적인 하나님의 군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선교의 현장에서 주님의 복음 전하시는 우리 모든 선교사님들 기억하여 주시어서 선교의 현장 가운데 주님 언제나 함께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전해지고 그 이름으로 많은 생명들이 주님께로 돌아오게 되는 생명 구원의 역사가 선교의 현장 가운데 선교사님들의 그 사역의 현장 위에 주님 놀라운 축복으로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하실 때에 광야의 시간을 통해 죄의 노예로 살던 저희를 거룩한 하나님의 군사로 만드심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의 뜻을 신뢰하며 말씀에 순종하며 광야의 길을 걸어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 주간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영락에 속한 교육기관들, 교회 부설 어린이집, 영락 유치원, 신당 오동 어린이집, 영락 중고등학교, 영락 의료과학고, 대광 초중고, 보성여중고, 이런 모든 교육기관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다음 세대들을 잘 길러낼 수 있도록 태국의 박원길 선교사님과 인도의 정현수 선교사님의 가정과 사역을 위하여서 뒷면에 기도 제목을 참조하여서 기도하시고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들 가지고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또 삶의 자리로 돌아가시겠습니다.